진짜 제가 사고 싶은 게 뭔가 아세요? 저 일 번 비치 아파트, 이 번 협진태양, 삼 번 이 빌라.
이 빌라.
예? 아, 여기 이거 있죠? 자, 먼저 말씀드릴게요. 협진태양은요, 재건축이 잘 되고 있을까요? 안 되고 있을까요? 안, 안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일단은 아파트 자체가 얘기했잖아요. 광안대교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안 되고, 요 아래 또 가보면 진주하고 몇 개 삼 층짜리 아파트가 있거든요. 원래 같이 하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뒤쪽은 가로주택 안 됐어요. 그 가로주택 하는 그 친구들이 빌라가 얼마냐, 매매가 팔억이에요. 팔, 구억이에요. 가로주택은 지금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합쳐도 안 돼요, 거기는요. 근데 내가 왜 이 집을 선택했냐면, 일단은 바라보는 조망 자체가 딱 해운대 쪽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예, 여기 삼 층 가게에 있는 사장님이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 건물을 좀 일 층인가 지하고 다 가지고 있어요, 거의. 그리고 나머지 위에 가보면 용도가 주택이, 주택도 있거든요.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태강주택이에요. 지하 일 층 근생 공동주택 돼 있거든요. 지상 연립주택이잖아요. 이게 일단 위에도 지상인데 학원가로 학원도 넣어가지고 용도도 바꿨더라고요. 진짜 저는 왜냐면 분명히 잘 보세요. 이 애들이 지금 그 수리를 안 해도 되는 이유가 지금 충분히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빌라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는 주거용 잘 안 써요. 근데 만약에 비치 아파트가 어느 정도 지금 궤도 올라왔는데 너무나 지금 갑자기 사업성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빨리 못 나가요. 그래서 지금 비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올해 충분히 사업 진행할 수 있는데 불구하고 설계 변경 또 한다는 거예요. 설계 변경을 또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시간 끌기 위해서. 즉 장 자체가 좋아지는 걸 기다릴 때까지 설계 변경한다는 거죠. 놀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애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와 이십육 년도에 이주 나갈 목표를 잡고 있거든요.
십육 년도.
예. 그때는 약간 장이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앞으로 사람들이 부산의 분양가 자체가 오천만 원 비싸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서울 같은 경우는 저 흔한 말로 암, 천호동, 저 강서구 강동구에 있는 천호동 같은 경우도 저희 현장 앞에도 이십오 평 아파트가 얼마냐면 십일억이에요. 예, 그럼 평당 사천이거든요. 사천, 오천 시대가 날설 뿐이지, 비치 아파트가 빨리 왔을 뿐이지. 잘 보세요. 타워 아파트 같은 경우도 그 옛날 십오, 삼십사 평 십오까지 갔다가 하면은 평당 뭐냐면 오천만 원 시대에 도, 도래됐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일반 분양가 얼마냐면 한 이백 개밖에 안 되지만 한 칠천, 팔천만 원 정도 분양할 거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애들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는 이유가 이쪽에 있는 애들이 <laughs> 이주 나가버리는 순간 상권 다 죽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돈 있는 사람들은 이 애들 이주 나갈 거 생각해서 삼 년 동안 기다리면서 이걸 기다리는 거죠. 그럼 내가 봤을 때는 향후에 아파트 여기 이주 나가고 하잖아요. 그럼 엄청 고급 주택이 될 거 아니에요. 평당 뭐 부산에 그 일억, 일억짜리 아파트 만들어지는 시장은 이거를 봐지거든요. 근데 요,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누군가 분명히 돈 많은 자 사람이 다 매입을 할 거라 봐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애들이 딱 지어주는 순간 바라보는 각도가 어떠냐면, 저 해운대 쪽하고 광안대교 바깥쪽이라서 저는 솔직히 이거를 그때 우리가 작년 팔월 달에 왔었거든요. 왔을 때는 뭐냐, 매매가 삼억 이백밖에 안 했어요.
어,
생업사요. 그리고 주택수에 잡혀있더라도 학원으로 해가지고 이거 교습소 있죠, 교습소. 그거로 해가지고 한번 전환하는 것도 해보고, 한번 이럴 때 잘 안 팔겠지만 지금 안 올랐죠.
지금은 많이 올라 있겠네. 올라 있겠네.
똑같죠.
그대로
안, 파, 안 팔려요. 사러 사람도 없고.
팔진 않는다 이 말이죠.
삼억대.
오, 진짜 바로 잡아야지.
전세는, 전세는 팔천에서 일억. 그러니까는 투자금이 이억 들어가니까 안 사는 거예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자기 가지고 나름이에요. 활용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이건 내가 봤을 때 먼 미래 본다고 하면 정말 괜찮은 거죠. 그나마 이쪽에서 잘 보세요. 구조를 딱 보면 알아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아니, 저 신호 바뀌면 건너, 건너가 보시죠. 신호 바뀌면. 어, 조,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여기 실거주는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그지?
그렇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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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요.
할 수가 없네요. 예. 아니, 얼마 전에 삼익 비치도 십칠 평짜리 하나 잡아놓을까 해서 왔었는데 육억 초반대 아직.
음, 음. 아, 예, 아직 그 잡으면 안 돼. 지금 추가분 많이 생겼잖아요.
예.
내가 말해줄게. 그러니까 보시면 땅 모양이 약간 기역자 모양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집이 원래 장사가 잘 안 돼요. 그럼 내가 봤을 때 진짜 뭐냐면 비치 아파트가 뭐 만들어지고 가시화가 되잖아요. 이주수 나가면 애들이 어찌 보면 이게 광안리 상권이 아니거든요. 아파트 상권처럼 이용하는 곳이라 여기는 약간 차단막이 있어요. 그래도 뭐냐면 여기도 개발해가지고 올리는 순간 있잖아요. 그나말로 이제 지주 공동 방식이라는 하여튼 자체가 없지만은 분명히 내가 돈 받아갈 때 아파트 한 개 받아갈 수 있는 여지가 되면 매력 있는 곳이 같아요. 여기는 상가 하나 받아도. 그래서 내가 봤을 땐 진짜 사람들이 다들 재건축 재건축 바라보는데 협재 태양은 안 돼요. 당분간 그, 그, 끊어놓고 계시는 좋고, 그나마 비치가 움직이는데 내가 봤을 때 비치는 솔직히 쉽진 않죠. 자, 그러면 여기 추우니까 저쪽 가서 비치 앞에서 말씀드릴게요. 진짜 관심 있게 한번 보세요, 이쪽은.
아, 이것도.
예, 이거는.
아, 저 이쪽, 이쪽 있어야겠어요.
뭐라, 뭐라 하겠다. 뭐라 하겠다.
자, 이쪽에 약간 이, 이쪽에 계십시오. 네, 비치 아파트 약간 설명 정확하게 해줄게요. 아, 솔직히 제가 타워 아파트를 했잖아요. 이 비치 아파트는 이천육 년부터 제가 관여를 했었거든요. 자, 비치 아파트는 딱 문제가 뭐냐면요, 높이에 대한 규제가 있었는데 그건 풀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사업성이 사업성. 이 친구들은 이천, 이천십 년도에 분석할 때도 분양가가 삼천삼백에서 오천만 원 됐거든요. 지금 오천만 원이라고 말하잖아요. 조합 분양가가. 그 서른세 평이 십육억 오천 십칠억이잖아요. 그 서른세 평짜리 아파트의 그, 그 뭐냐면 저 감, 그 감정평가 금액이 뭐 구억에서 십억 정도밖에 안 났거든요. 그 기본적 추가 부담금이 십칠억이, 아, 칠억이잖아요. 잘 보세요. 오천만, 조합원 분양가가 오천만 원이죠. 서른세 평 하면 십육억 오천 십칠억이죠. 그게 내가 추가 부담금 칠억 하면 얼마일까요? 이십사억이죠. 그게 또 한 개 빠진 게 있어요. 초과이익 환수제. 그것까지 해버리면 한 일억, 이억 나온다면 이십육억인 거예요. 서른세 평에 이십육억이면 딱 어디냐면 잠실로 따지면 잠실은 애들이 이십이, 이십이억, 이십사억 정도 사야 되고, 서초 쪽에 있는 쪽에 아파트들은 이십팔억 정도 하거든요. 이십육억, 이십팔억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부산치고는 비싸다는 거죠. 그리고 둔촌 주공 비교 많이 하는데, 둔촌 주공은 그나마 다행히 공사비가 원가 자체가 쌌고 증가분이 요구하는 바람에 문제가 됐던 거고요. 지금 둔촌 주공 서른네 평짜리가 분양가가 십삼억 정도 분양했거든요. 일반 분양을. 그런데 얘들이 지금 피값이 올라가 십팔억 했고 최근에 이십일억 거래됐어요. 근데 현 시점에서 내가 이십, 한 육, 칠억을 내고 저 들어가세요라고 하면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에 로또 누구냐? 일반 분양인 거예요. 일반 분양. 여기 일반 분양 많은 사람이 최고 로또예요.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뭐냐면 자녀 세 명, 세 명 있는 사람이 재혼하는 부분 나타날 거예요.
그런데 일반 분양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일 대일 분양.
이백 세대.
그러니까 일 대일 분양이잖아요, 거의 다.
일 대일 재건축이라는 거는 정확히 내 조합원 수 대비 일반 분양 개수가 보통 먼저 전용 면적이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러면은 말 그대로 그게 이제 일 대일 재건축이거든요. 그 일, 일반 분양 개수가 한 이백 개 정도 나와요. 그거에 걸리면 로또고 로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아, 여기서 사람들이 이십 년 기다려가 재건축 아파트 기다렸니 이혼하고 애 세 명 이혼하고 애 세 명 있는 여자랑 또 재혼하면, 예, 그게 인생의 로또일 수밖에 없는 구조고, 아 진짜 그게 실제 있어요. 예, 그것도 또 무, 무슨 정분이 좋았는지 또 뱃속에 애까지 있더라고요. 또 청약할 때는 애, 뱃속에 애 있는 애도 인정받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는 뭐냐면 결과적으로 뭐냐, 조합원들이 완전히 제일 고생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들어가라 말을 못 하겠어요.
진행 상황은
현재 지금 뭐냐면 비치 같은 경우는 법적으로 잘 보세요. 조합 설립 인가받은 날로부터 삼 년 이내 조합 사업시행인가 신청 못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얘들이 건축심의와 사업시행인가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감정평가 오픈했잖아요. 그래서 법적으로 감정평가 오픈하고 나면 분양 신청가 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다들 추가 부담금 때문에 안 하잖아요. 그래서 비치 아파트는 이번에 정비업체도 바, 바뀌었거든요. 바뀔 거거든요. 그래서 완전 대대적인 개편해서 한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시 사업시행 변경 인가받고 분양 신청 받아가지고 관리 처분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빨라도 이천이십오 년도 말이나 이천이십육 년도 초에 아마 얘들이 관리 처분 받을 거야 해요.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요. 상가, 상가. 상가 소유자분들이 거의 알박기처럼 엄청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 저분 내, 아, 내 친구, 내 친구와 어머니가 그 요 피아노, 피아노 집 했거든요. 그 평당 옛날에 한 오 년, 칠 년 전에 일억 해서 팔았어요, 평당에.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 상가 소유자분들이 엄청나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고, 또 중요한 거 뭐냐면 삼백일 동 있죠. 저, 저 이렇게 이백일 동, 이백일 동, 이백일 동 있고 삼백일 동 있잖아요. 저기가 최고 큰 평형 때 진짜 아시겠죠? 딱 집에 들어가면은 샤워하는데, 샤워하는 데 있죠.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 바닥 샥 보여요. 내 같으면 저거 재건축 안 해요. 그 삼백일 동이 너무 감정가 낮게 나왔다 해가지고, 원래 삼백일 동이 뭐냐면 큰 평형대 중심의 리모델링까지 했던 조합이에요. 그걸 없애버렸는데, 분명히 틀어서 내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인가까지 받으면 내가 천만 다행이라 생각해요. 그건 쉽지 않다고 생각 봐져요. 그래서 지금 이건 논할 상태가 아니에요.
엄청 오래 걸린다.
예, 말 그대로 부산이, 부산에 있는 다른 아파트의 분양가 자체가 오천만 원, 육천만 원 가야 되잖아요. 아무리 서울이 그렇다 해도요. 서울은 물가도 받쳐주고 그만큼 사람들이 모여서 수요층이 받쳐주면 소득이 받쳐주니까 되는데, 지금 제가 부산을 떠난 이유가 뭔가 아세요? 부산에서는 먹고 살, 살려고 하는 부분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 내, 내 혼자만 서울 가서 딱 조금만 움직이면 수입 자체가 달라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비치 아파트가 평당 한 일억 시대가 올라고 하면 인근 지역에 있는 해운대부터 해가지고 그런 시대가 맞아 떨어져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는 이, 이거하고 옛날 엘씨티 많이 비교했잖아요. 그러니까 엘씨티가 지금 더 나아진 상태죠. 예. 그래서 옛날 엘씨티 초반에 분양할 때는 그게 분양 안 됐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지금은 답이 미지수예요, 미지수. 그래서 나는 굳이 내가 조합원으로 들어가서 이 아파트 받을까? 라기보다는 그냥 시장 가격 형성해서 누가 마이너스 나고 하면 다 만들어지고 나면 들어가서 사는 게 낫지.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봤을 때는 너무 긴 시간을 끌었다는 거고, 음. 앞으로 너무 긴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잘 봐요. 이천이십오 년도, 아, 이천이십육 년도에 오 년도 말에 관리처분 인가받고 이주 나갔다. 맞죠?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주 나갔다라고 보면 이주 기간이 일 년 걸릴 거예요. 얘들 소송하고 하는데 일 년 반 걸리면 이천이십육 칠, 칠, 팔 년도 되겠죠. 그래서 착공까지 하고 나면 이천이십구 년도 들어가잖아요. 그 공사기간 사 년 잡으면 이천삼십삼 년도 돼요. 그럼 내가 몇 살이지? <laughs> 육십 가까워지겠네, 이제.
삼십삼 년도에는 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삼십삼 년도에는 아빠 될 수도 있죠.
만약 이십육 년도부터, 예, 예.
근데 전제가 이제 제일 핵심이 이천이십사 년도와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업 시행가를 받았지만 정말 조합원들한테 다시 관리처분 인가까지 받을 수 있을까? 예, 그 부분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공사비 증가 금액이 내보니까 이 애들 지에스 자를 거예요, 아마.
아, 그 정도까지.
왜냐면 시간을 끌-, 끌잖아요. 예, 시간 끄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 번이 설계 변경하기.
어,
그 이불로 싸움을 벌여가지고 지금 장이 안 좋잖아요. 분명히 이천이십오 년도 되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시공사 수주 계획이 없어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순살자이는 빠지라.
음,
예, 우리가 그 현대건설하고 다 들어오겠다. 예, 현대건설이 지금 압구정, 압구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대우가 그 한남동부터 해가지고 고급 주거지를 해가지고 서밋이 먹혀, 먹혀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자이를 중간에 빼버리면서 싸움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 시간 많이 끌게 할 거 아니에요.
조합장까지 바뀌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예. 그리고 업체, 정비업체도 다 바뀌어요, 지금. 그 내가 보니까 순서가 보니까 정비업체 잘라놓고 바꾸고 나면 또 시공사 바꿔서 또 다시 한 번 더 분위기 다운시켰다가 가니까 분명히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시공사가 바뀔 확률이 높아요. 아시겠죠? 자, 이리로 가시죠.